안녕.
안녕. 마음티비의 수진이, 네, 태츠 예린님 TV의 태츠 예린, 네, 예린님이고요.
예린다. <laughs>
저희 둘이 친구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먹방 해볼게요.
오늘 햄버거 젤리를 먹방 해볼 겁니다.
네, 제가 그때 피자 젤리 먹방 했었잖아요.
네.
근데 햄버거 젤리를 모르고 써가지고 글씨를 좀 더 바꾸려고요.
네. 한번 해볼게요.
한번.
따볼게요. 잠깐만, 수진이.
근데 예린이 왜 그러세요?
어우, 힘들어.
이거 따기가 진짜 힘드네요.
나 근데 딸 수 있거든? 오씨.
땄다.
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수진이 뭐 먹을 겁니까?
저요?
골라주세요.
일단 빵은 있어야죠.
여기요? 저희 둘이 빵 ASMR 햄버거 빵 먹는 ASMR 해볼게요. 에이, 여기다 해야 돼. 여기다 해야지 소리 잘 들려.
ASM 해볼게요.
ASMR 해볼게요.
잠만요. 잠만요. 저 이거 빼고 좀 할게요.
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, 맞아요. 지금 소리 나신 분은 네, 예린님이에요.
너 해.
맛있네요. 잠깐만요.
화면 돌리자.
나중에 손을 올릴까 내가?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됐어요. 죄송합니다. 제 눈이 너무 크게 나왔죠? 잠시 천장에 보여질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 소리 내신 분은 예린님이에요. 주의하신 분도요. 이제 제가 해볼게요.
죄송합니다. 남은 것도 다 먹어볼게요.
햄버거.
너무 길죠? 죄송합니다.
전 다 먹었어요. 빵을.
전 치즈 먹을래요.
여러분들 잠깐만요. 수진님 뭐 먹을 거예요?
치즈요.
아, 네. 치즈 빼짱.
네.
전요 양상추요.
치즈가 이게 양상추 때문에 그런 거 이게 눈 모양이 좀 그래서 생겼어요.
저 양상추.
이거는 어떻게 먹죠?
이거 있죠, 같이.
네, 나중에 같이 먹자.
저 할게요.
네. 또 다들 선생님 보실 겁니다. 치즈가 늘어났어요. 치즈가 늘어났어요.
여러분들 이거 패티예요? 토마토예요?
패티 같은데요, 제가 보기에? 이거 보세요, 이렇게.
근데 색깔이 토마토.
패티 구워지면 원래 이런 식 아닌가요?
여러분들 댓글에 남겨주세요.
네.
패스.
그 다음은 저입니다. 최초예리님이 먹방 하시다가 좋은 방법을 알아냈어요. 소리 내는 방법이요.
아, 선생님.
네?
근데 이걸로 그 로블록스 촬영하면 저희 목소리가 안 들리죠?
네. 크게 말하면 됩니다.
그냥 우리 로블록스 점프맵 하는 것만 소리 안 하고 한번
그건 좀 그렇죠.
반띵 해볼게요, 제가.
네.
반띵은 어떻게 하죠?
전 잘 몰라요. 젤리라서 그런가.
이팔로 돼요, 내 거. 같은 그 느낌은 뭐지?
여러분, 제가 무서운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?
네!
오늘 저희 둘이 예리님이 두진에 사시거든요. 그 두진은 아니에요. 맞는 두진도 있고요. 여러분이 아시는 두진 아니면 물로 틀린 진 두진이 있어요. 오늘 제가
그쪽에 갔는데 저희가 시소를 탔거든요?
네, 일종은 지금 저희 집은 자이예요. 두진이 아니라.
근데 그 시소가 밑에 받침대가 있었는데 그냥 받침대가 없고 푹 내려갔거든요.
네. 네.
하고 저희가 탔는데 계속
야, 천천히 말해야 돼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저희가 두진에서 예리님 바로 앞에 100 몇 동이었지?
일단
놀이터에서 예린님이랑 네, 아주 가까워요.
105동이랑 가까워요. 놀이터가.
근데 그쪽에서 시소를 탔거든요. 좀 그네 타려고 하다가 예린님이 시소 타자고 해가지고 시소를 탔어요. 그 다음 예린님에게 패스.
아, 그 다음에 저희가
좀 천천히 말하세요. 네.
시소를 타려고 하는데 밑에 받침 검은색이 없는 겁니다.
원래 네, 자이에는 뭐지? 완전히 안 내려가가지고 받침대가 없는 거고요.
있어요.
구지는 완전히 내려가는데 팡!
탕! 봐봐요.
봐봐요.
푹!
이거 보여드릴게요.
푹 내려갑니다.
이렇게 내려가는데요.
그래서 저희가
밑에 방지턱이 없는 거예요.
같이 타다가 제가 한 번 퐁!
네. 하면은 엉덩이가
갑자기 엉덩이가 뒤로 올라가는 거예요.
네.
그래갖고 수진님도 그래갖고 저희가 타다가 10번 넘게 올라가더라고요.
네. 원래 그런 시소 여러분 못 찾아보셨죠?
네, 그래서 무서워서 저희 그 시소에 내려갖고 마트 가는 길, 마트 가갖고 뭐 사고 오는 길에 얘기를 했거든요.
빨리 내렸어요. 네, 맞아요.
그 시소에서 누가 타다가 떨어져갖고 사망해갖고 귀신된 것 같아서 저희가 우선 수진님의 집으로 왔어요.
귀신 된 거냐고.
베스트.
진짜 진짜 소름 돋았어요. 여러분들 이런 무서운 사연? 이런 게 있으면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. 제가 꼭 읽어드릴게요. 진짜 오늘은 진짜 무서운 날이었어요. 제가 귀신한테 홀린 시소 아니냐고 막 그랬어요. 진짜 귀신한테 홀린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
보통 시소는 그렇지 않았거든요. 일단은
아이고, 안 돼. 안 잘려.
이거 들어봐.
여러분들 이거 너무 안 잘려요. 패티인가 토마토인가.
잠깐만요. 예린이 얼굴하고 그냥 이렇게 먹을 거야. 어때요?
그래, 먹으세요.
저 한.
야.